우리는 그 마리산 정상에서 참성대 쪽, 참성단이죠. 참성단에서 전등사로 넘어가는 그 돌길을 보고 있어요. 뭐 민족의 명산은 분명합니다. 봐더라도 험준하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이렇게 위치적으로도 지도상에 보여 있는 것처럼 화도 지역에 이제 중앙에 있는데, 이제 마리산이라고 자꾸 하는데 원래는 마리산입니다. 마리산. 이로울 리자를 쓰게 되거든요. 이거는 고려부터 시작해서 고려사 있잖아요. 고려사부터 해서 세종실록지리지에도 분명히 마리산으로 표시되어 있는데도 자꾸 이것이 마니산이라고 지금 표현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수백 년 동안 그 지역에 살아온 집안인데요. 마니산이라고 하거나 그 다른 이름으로 불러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여기 참성단이 보이고 있는데 역사가 한 4,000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하늘에 제사 지내고 기도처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볼 때마다 왜 조상들의 그 이름을 왜 바꿔 부르나, 이걸 고치지 못하는 강화 국민으로서 너무 안타깝죠. 참성단에 올라가서 놀 때가 이제 걸음마에서 좀 지나서 초등학교 다닐 때는 마리산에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친구들하고 겨울에도 올라가고 봄에도 올라가고 사시사철 올라가서 놀던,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수호신 같은, 해마다 이 마리산 참성단에서 선녀들이 춤을 추면서, 지금도 보이고 있지만 선녀들이 춤을 추면서 태양에 의해서 채화를 해가지고 전국체전을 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우리도 길 옆에 쭉 늘어서서 박수치고 뭐 그냥 좋았죠. 근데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오늘 갑자기 마니산이 된 거예요. 그 이제 조선조라든가 이쪽에서 이제 얘기되는 걸 보게 되면 높이는 472m를 조금 넘어서 강화에서도 제일 큰 산입니다. 그래서 강화에서 가장 높은 산이고, 그리고 또 이걸 우리 어릴 때는 머리산이라고도 하긴 했어요. 마리산이 안 되면. 그래서 이제 머리를 뜻하는 그런 그 민족의 머리이기도 하고 강화의 머리이기도 한 그런 아주 높은 산이었는데, 고려사와 세종실록지리지에서는 마리산으로 썼고, 원래 이제 그 마리산이 이제 혈구산, 진강산, 고려산 이렇게 강화를 대표하는 산 중에 가장 우두머리잖아요. 그래서 머리산이 맞습니다. 근데 아마 우리 선배들이 이것을 마리산을 자꾸 바꿔보려고 애를 썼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젊은 사람들이 이걸 이어받아야 되는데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가 이제 고가도라고 하는 섬으로 둘러싸이는 아주 진짜 얼마나 그 성스러운 그런 그 마리산이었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다가 조선조 이후에 가릉포하고 선도포를 뚝으로 연결해서 강화도 한 땅이 됐는데요. 이제 바다를 경계로 분리되어 있었던 이 지역이 이제 육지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했는데, 주변에 이제 그러니까 보게 되면은 북쪽으로는 내리, 문산리, 상방리, 덕포리가 있고요. 동쪽으로는 이제 사기리가 겹쳐서 이제 덕포리하고 겹쳐 있고요. 남쪽에는 흥왕리하고 동막리, 그 다음에 이제 여차리 이런 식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으로는 이제 장화리가 이제 그 뿌리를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고려 시대에는 분청사기가 있었고요. 이궁터도 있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리산 중턱에는 정수사가 있어요. 신라 선덕여왕 때에 이제 했던 데죠. 참성단의 형태는 이제 한 높이는 5m 정도 되고요. 사적으로는 136호라고 알고 있죠. 그래서 이제 참성단은 대부분 이제 그 자연석으로 쌓은 거예요. 저희들 어릴 때는 위로 올라가면서 둥그런 원형의 그 터가 평상 터가 있고, 또 그 한 1m, 2m 위에는 이제 소사나무가 지금도 있어서 이제 기념목으로 되어 있고, 또 그 마당 가운데는 이제 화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겨울이든 여름이든 올라가게 되면 뭐 새도 날라와서 앉았다 쉬었다 가고, 저희들은 올라가서 뭐 온 천지를 다 보죠. 남쪽으로는 뭐 섬들 다 보이고요. 영종도까지 다 보이고, 그 다음에 서쪽으로는 이제 교동하고 삼산이 보이고, 북한까지도 보여서 북쪽으로는, 동쪽으로는 뭐 서울까지 보이는 건 당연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해서 살아왔는데, 이제 확실하게 그 축조연대는 없지만 한 4,000년이 넘는 유물로 이제 추정되고 있어서, 어떤 분들은 관상대나 뭐 천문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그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동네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것이 하늘에 제사를 올리는 제단이라고 봐야 돼요. 왜냐면 그 밑에 이제 문산이라는 동네에 쭉 가면 중턱 쪽에 천제 암자가 있는데, 여기서 모든 그 제사 준비를 한 다음에 끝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제사를 지냈다고 하고 있으니까 여기는 뭐 성역이라고 봐야 되겠죠. 저도 이제 종교가 달라서 뭐 이것은 하여튼 뭐 이것저것 떠나서 마리산이 가지고 있는 그 역사적 의미와 지역적에서 차지하고 있는 그런 그 상징적 의미는 더 이상 뭐 어떤 말로 이렇게 설명하더라도 왜곡될 수 없는 것이죠.
어서 오세요.
그리고 할아버지 이름을 왜 다른 동네 이름에 결부시켜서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갈 수가 없어요.
아이고, 저 나무 그늘에 앉으세요. 아이, 벌레 있나 없나 좀 보는 거.
빨리 바꿔야 됩니다. 이것이 민족 정기를 살리는 일이잖아요.